문재인 대통령과 황교안 대표, 그리고 대한민국 고위직 공무원과 국회의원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시기 바랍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삼십 년쯤 후 국민들 스스로의 선택에 의해 나라의 문을 닫아버릴 수밖에 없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나라가 외세의 침략이나 천재지변 등이 아닌 국민들 스스로의 선택에 의해 망한 역사상 최초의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추석 잘 쉬셨는지요? 황금손은 지구상에서도 오지로 불리는 미얀마의 바닷가에서 참꼬막을 잡으며 추석을 보냈습니다. 오늘은 저출산 현상이 앞으로 우리나라에 어떤 문제를 야기시킬 것인지 차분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 반열에 들게 된 것은 대략적으로 한국전쟁이 끝난 후인 천구백오십오 년쯤부터 시작된 이른바 베이비붐 세대들이 칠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사이에 산업 현장에서 피땀을 흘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베이비붐 세대들은 춥고 배고픔으로 상징되는 이른바 보릿고개를 겪어보았기에 가난에서 탈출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 자신의 안위를 돌보지 않고 열심히 일했던 산업의 역군들이었습니다. 그 결과로서 대한민국이 선진국에 진입할 수 있었음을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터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도의 출생아 수는 백이만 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좁은 국토에 인구가 너무 늘어나는 것에 위기감을 느낀 정부에서 산아 제한 정책을 국정의 주요 과제로 삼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효과 때문이었는지 이천이 년도에는 신생아 숫자가 사십구만 명으로 크게 줄었고 정부에서도 산아 제한 정책을 폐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국민소득이 이만 불을 넘어서고 중산층이 늘어나면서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생활을 하게 되면서부터 출산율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부작용이 나타났습니다. 금년 상반기에 출생한 신생아의 숫자가 십오만 팔천오백이십사 명으로 집계되었다고 하는데, 이는 지난해에 비해 칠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한 수치이며 연간 신생아 숫자가 인구 통계를 작성하기 시작한 후 사상 처음으로 삼십만 명 선을 밑돌 수도 있을 것이어서 무섭고 불길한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생산 가능 인구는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의 인구를 의미합니다. 생산 가능 인구가 우리나라는 이천십육 년도 삼천칠백사만 명으로 이미 정점을 찍었고, 이 숫자는 앞으로 급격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근래에 등장한 경제용어 중에 인구절벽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경제학자인 해리 덴트가 이천십사 년도에 제시한 이론입니다. 인구절벽은 생산 가능 인구의 비율이 총 인구에 비해서 급속히 줄어드는 현상인데, 소비를 많이 하는 사십 내지 오십 대의 인구가 줄어들므로써 소비가 심각하게 위축되고 경제가 위기에 처하게 되면서 국가도 큰 난관에 부딪힌다는 논리입니다. 이 글을 읽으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여러분이 다녔던 초등학교나 중학교가 학생 수의 미달로 폐교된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을 것입니다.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고향이 시골이신 분은 현재 여러분의 고향 마을이 어떤 처지에 있는지 아시지요? 지금은 서울 등 대도시도 학령 인구의 부족으로 폐교하는 학교가 늘어나고 있다는 불길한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통계청의 발표에 따르면 이천사십 년도에 신생아 숫자가 삼십만 명 이하로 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그런데 그 통계가 발표된 지 이 년 만에 삼십만 명 선이 무너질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엉터리 예상을 한 통계청을 탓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위기의 본질이 이런 엉터리 발표에 있는 것이 아닌 까닭입니다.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국가기관에서조차 예측을 못할 정도로 급격하게 줄어드는 출산율을 이대로 방치하다가는 우리나라가 향후 삼십 년 이내에 완전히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은 명약관화한 사실로 하여 밤잠을 설칩니다. 국가를 이루는 세 요소가 국민, 영토, 주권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국민입니다. 국민이 없으면 주권이나 영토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국민이 없으면 국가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 가치를 어디다 비길 수 있겠습니까? 상황이 이러함에도 가장 큰 책임이 있는 정치인들은 자신들의 밥그릇 챙기는 일에만 눈이 멀어 인구 절벽 같은 문제에는 아예 관심도 없어 보입니다. 국민 여러분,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했는데 심각하게 근심하고 애를 태우는 사람은 눈을 씻고 찾아도 보이질 않습니다. 지난해 출산 재고 정책에 투입된 국가 예산이 이십삼조 원이었습니다. 도대체 이런 천문학적인 국가 예산을 쓰고도 출산율이 증가하기는커녕 오히려 줄어들고 있으니 세금을 꼬박꼬박 내는 국민들은 백주에 노상강도를 당한 기분입니다. 이럴 바에야 출산정책을 주관하는 보건복지부를 해체시키고 차라리 그 돈을 은행이나 농협에 맡겨놓고 첫째 아이를 낳으면 백만 원을 지급하고 둘째를 낳으면 천만 원을, 셋째부터는 낳을 때마다 일억씩을 지급하는 것이 출산율을 높이는 데는 훨씬 더 좋은 정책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병원에서 출생증명서만 갖고 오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출산장려금을 지급하면 어떻겠습니까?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최소한의 대책이기에 무조건 시행해야 할 국가적 대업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준다고 하더라도 낳기 싫은 사람은 안 낳을 것이고 낳을 수 있는 사람이라도 많이 낳아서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야 하겠습니다. 이것은 좋고 나쁜 선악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생사 문제이고 우리들만이 결정할 수 있는 일입니다. 출산율이 높아지고 나라 경, 우리나라가 출산대국이 되면 나라의 경제는 자연스럽게 번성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 신생아들이 자라서 경제활동을 통하여 나라에 세금도 낼 것이고 국방 의무도 수행할 것입니다. 황금손은 우리가 후진국으로 여기는 미얀마에서 오랫동안 생활하면서 가장 부러웠던 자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석유도 황금도 농수산물도 아닌 바로 마을마다 골목마다 차고 넘치는 어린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나라는 이미 한참이나 시기를 놓친 것이어서 걱정이 도를 넘었습니다. 인구는 한 번 줄어들면 늘리기가 하늘에서 별을 따오기보다 더 어렵습니다. 십사 세기 중반에 유럽 지역에 창궐했던 흑사병으로 당시 일억 오천만이던 유럽 인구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목숨을 잃었는데 이 인구가 복원되기까지 약 삼백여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합계 출산율이 영 점 구팔로서 인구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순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수치는 우리나라가 지구상에서 가장 빨리 망할 나라의 순위가 일 위라는 뜻이기도 한 것이어서 애가 닳습니다. 근래 어떤 저명인사가 자신의 자녀를 출세시키기 위해서 고등학교와 대학, 대학원에 이르기까지 불법과 편법을 동원했던 사실이 밝혀짐으로써 전 국민적으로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 설령 그렇게 자녀들을 출세시켰다고 하더라도 나라가 망해버리면 자녀의 출세나 재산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제는 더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선택에 의해 스스로 나라의 문을 닫는 치욕을 당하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황금손은 추석날 미얀마의 오지 바닷가에서 참꼬막을 잡으며 위기에 처한 조국을 구할 방도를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나라가 이런 위기에 처했는데도 강 건너 불구경만 하고 있기가 부끄러워 황금손이라도 감히 선봉에 서야겠다고 다짐합니다. 꿈은 꾸는 사람만 이룰 수 있다는 진리를 믿습니다. 황금손이 꾸는 꿈은 이룰 수 있습니다. 아니, 꼭 이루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덧붙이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황교안 대표, 대한민국 정부의 장관급 이상 공직자들, 그리고 국회의원 여러분들께서는 과감하게 출산율을 제고시킬 정책을 펼치십시오. 그럴 능력이 없다고 생각되시면 오늘 당장 자리에서 물러나실 것을 권합니다. 그것이 나라를 살리는 길이라고 여겨지는 까닭입니다. 향후 구체적인 활동 방향은 여러분들과 논의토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황금손의 소통을 맡을 창구로 유튜브 계정을 열었습니다. 유튜브 배대열의 세상만사를 방문하셔서 구독을 누르시면 여러분께서도 구국의 대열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출산 강국 대한민국을 꿈꾸는 황금손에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